부르면 아, 저 이종선이라는 사람이 아, 왜 최리아 최리아 하는지 또 이해하실 겁니다. 정말로 야, 저 정도 불러야 천재구나 이 소리를 들을 정도로 불러주시기 부탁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최예나 가수의 사, 애정의 조건.
최선을 다해. 애정의 조건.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랑 정신 내게 몰라 말없이 떠나버리고 밀려오는 시련 속에 서 있어도 나는 울지 못하는 작은 새. 가슴엔 언제나 겨울바람이 싸늘히 불어와도 일곱 빛깔 무지개를 쫓아가는 나는 꿈을 꾸는 작은 새. 때로는 그리운 마음에 쓸쓸히 눈물 짓지만 때로는 추억에 젖어 쓸쓸히 웃음 짓지만 사랑이 너무 아파요. 사랑이 너무 미워요. 내 작은 몸짓으로 어쩔 수 없는 사랑, 사랑, 사랑의 조건. 때로는 그리운 마음에 쓸쓸히 눈물 짓지만 때로는 추억에 젖어 쓸쓸히 웃음 짓지 마. 사랑 너무 아파요. 사랑 너무 미워요. 내 작은 몸짓으로 어쩔 수 없는 사랑, 사랑, 사랑의 조건.
우리 이렇게.
대한민국의 관문이라 불리는 인천. 수도권 서북부의 대표 자족도시, 인천 역사의 새로운 중심이 탄생합니다. 역대급 프리미엄, 그곳에서 빛날 성공 투자의 시작, 벨라미 루원시티가 함께합니다. 루원시티는 주거, 업무, 상업 기능을 갖춘 입체 복합도시로 발전하였습니다. 중심 상업지구와 일반 상업지구로 다양한 개발 호재를 품고 청라 가정과 이어지는 새로운 랜드마크 도시가 될 것입니다. 인천 루원시티는 지금까지 없었던 사통팔달 교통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것입니다. 인천 이 호선 가정역과 서울 칠 호선 연장 확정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을 끌어올리는 한편 동서남북으로 이어지는 인천의 주요 교통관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편리한 지티알, 비티알 등의 다양한 교통수단을 통해 인접지역 진출입이 빨라집니다. 지구 중심부와 인접해 있는 경인고속도로 서인천 아이씨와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통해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폭넓은 확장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봉수초등학교를 비롯하여 가연초, 가연중, 신현중고등학교가 인접하여 우수한 교육 환경을 제공함은 물론 반경 일 킬로미터 내 칠만 오천여 명의 고정 수요와 인근 주거단지 약 구천여 세대의 배후 수요, 청라 가정 총 십사만여 명의 유동인구 프리미엄을 갖고 있습니다. 루원시티의 대표적인 미래가치로 인천 제이 청사와 국세청, 그리고 아홉 개 대규모 공공기관의 이전은 연간 사십만 명의 유동인구 효과와 루원시티 개발 호재의 핵심이자 비전을 현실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더불어 편리한 주거 환경과 근린시설을 조성할 것이며 생활 인프라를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벨라미 루원시티는 최초 복층 시설이 가능한 평형을 선택할 수 있는 맞춤형 평면 설계로 기업의 편의와 경쟁력을 더욱 강화시켜줄 것입니다. 일 층은 근린생활 라이프존으로, 이 층과 삼 층은 가지각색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음식점이, 사 층은 헬스케어 중심으로, 오 층과 육 층은 메디컬 센터에 포커스를 맞추어 구성하였습니다. 칠에서 십 층은 업무 공간으로, 십일 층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엠디로 구성됩니다. 평일에는 오피스 상권의 가치를, 주말에는 패밀리 상권의 프리미엄을, 루원시티 최초로 주 칠 일 상권을 누리게 할 벨라미 복합상업시설. 도시를 업그레이드한 슈퍼체인지의 시작.